신다 보면, 운동화 신다 보면 이렇게 딱 신고 발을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칠 때 있잖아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신발 선을 타고 이렇게 일어나셔야 돼요. 오늘은 어프로치 하실 때 스탠스 폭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어프로치 할 때 어느 정도 크기부터 오른발이 떨어져야 되는지, 그리고 오른발이 떨어지는 그런 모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스탠스 폭은 일단 짧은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공 한 개 정도, 공 한 개 정도의 크기 정도만 왼발 오른발을 벌려주시고, 왼발 앞꿈치를 살짝 공 한 개 정도 오픈시키세요. 이렇게 오픈시키시고 공 한 개 정도 뒤로 빼주세요. 이렇게 쓰셔가지고 왼발이 열려있다 그래서 이걸 오픈 스탠스라고 하는데, 요 정도 스탠스를 취하시고 나서 요 정도 크기부터 허리 높이까지, 요 정도 크기부터 여기 쪽에서도 마찬가지 허리 높이까지. 자, 짧은 것도 그다음에 허리 높이 되는 것도, 이 상태에서는 오른발 떼실 필요 없습니다. 뒤꿈치를 볼 세 알, 그러니까 공 한 줄 정도, 한 줄 정도 이 왼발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 간격을 좀 띄시고 오픈 시키시는 건 똑같아요. 왼발 앞꿈치를. 자, 뒤꿈치 간격이 공 한 줄 이 정도로 서서 허리 높이에서 가슴 높이까지, 허리 높이에서 가슴 높이, 이쪽에서도 마찬가지 허리 높이에서 가슴 높이까지. 자, 허리 높이에서 이쪽에서 허리 높이까지. 여기서는 이제 오른발이 살짝 떨어지는 게 좀 자연스러워요. 자, 제가 오른발 지금 어떻게 떨어뜨렸냐면 지금 바깥쪽만 떨어뜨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뒤꿈치랑 이 새끼발가락이 바깥쪽 라인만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뒤에서 보실 때 실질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보다 뒤꿈치가 살짝 떨어질 거예요. 자, 이런 느낌으로 떨어뜨리셔야 돼요. 자, 뒤꿈치끼리 간격을 공 세 알, 한 줄 정도 쓰시고 허리 높이에서 가슴 높이, 허리 높이에서 가슴 높이까지 요 안에서의 스윙 크기들을 소화해내시면 됩니다. 가슴 높이를 초과하는 손 높이가 되는 그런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스탠스를 뒤꿈치를 공 5알 정도, 공 다섯 알 정도로 스탠스를 취하시게 되면 골반 넓이나 뭐 어깨 넓이나 이 정도 될 겁니다. 그 오픈 스탠스 쓰시는 건 똑같아요. 이 풀스윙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리를 11자로 막아놓고 쓰시면 안 됩니다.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왼발을 오픈시키시고 볼 위치는 가운데나 가운데서 살짝 오른발 쪽에다 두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어차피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샌드웨지나 이런 웨지 종류들은 이렇게 피니쉬를 해서 막 탁 짊어지고 어깨에다 짊어지고 이러는 개념의 피니쉬가 아니라 3쿼터 스윙, 4분의 3 스윙 정도가 거의 풀 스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 한 알 정도에서 짧게 쓰시고 허리 높이까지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공 세 알, 한 줄 정도로 해서 허리에서 어깨까지 이 높이를 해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공 5알 정도 오픈 스탠스 쓰는 건 계속 동일하고 어깨 높이, 가슴 높이에서 조금 더 들어주는 요런 정도 높이까지 3쿼터, 아니 백스윙은 top까지 요 정도로 해서 공 5알 정도 해서 피니시까지 해주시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 공 한 알 정도 뗐을 때는 오른발 안 떨어뜨리셔도 이 허리라든지 무릎 회전으로 충분히 피니시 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스윙이니까.
뛰지 마세요. 뛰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공 3알 정도, 한 줄 정도 섰을 때는 이 정도 올라갔을 때는 발을 떨어뜨리시는데 발을 바깥쪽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깥쪽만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풀스윙을 한다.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풀스윙. 그러니까 웨지 종류들의 풀스윙은 거의 이게 이제 피니시죠. 이게 짊어지지 않고 여기까지가 이제 피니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아까 하프스윙에서 발 안쪽으로 떨어뜨리셨죠? 여기서 이 신발 선을 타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신발 선을 타고 이렇게 일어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뜨리지 마시고, 수직으로 될 때까지 떨어뜨리지 마시고 살짝 엄지발가락 쪽으로 기울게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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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려 주세요. 이거 풀스윙 할 때 그 기본적인 그 베이직에서도 오른발 이렇게 안쪽으로 떨어질 때 배치기도 방지가 되고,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다 배치기 한다고 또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른발이 이렇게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배치기 하기는 되게 쉽지 않습니다. 이 몸에 모든 기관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배치기 쉽지 않아요. 타이거 우즈도 오른발이 드라이버 칠 때든 모든 샷들이 특히 롱 게임 할 때 드라이버 같은 거 칠 때 임팩트 순간에 오른발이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따라와요. 그게 오른발을 앞으로 안 떨어뜨리고 안쪽으로 떨어뜨리면서 바깥쪽만 뛰겠다는 의도가 다분한 겁니다. 그래서 임팩트 순간 안쪽으로 이렇게 따라오듯이 이렇게 타이거 우즈도 임팩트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도 임팩트 되는 순간에 어프로치도 안쪽으로 떨어뜨렸다가 신발선을 타고 일어나셔야 돼. 여기서 중요한 게 오른발의 체중이 그럼 얼마나 남아 있어야 되느냐. 오른발의 체중이 거의 안 남아 있어야 되는데, 저희 신발 신을 때 헤라로 신는 거 말고 이렇게 신다 보면, 운동화 신다 보면 이렇게 딱 신고 발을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칠 때 있잖아요. 이렇게 탁탁탁 쳐서 신을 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오른발이 체중이 남아 있으면 됩니다. 오른발을 탁탁탁 했을 때 뒤에서 보시면은 탁탁탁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는 사람 없죠. 이렇게 엄지발가락 쪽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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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그러면 수직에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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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그리고 그 정도의 힘만 있으면 남아 있으면 되고, 그 부위 탁탁탁 치는 그 부위로 피니쉬를 지탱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거의 오른발의 체중이 거의 1%? 이쪽에 왼발에 99%, 이쪽 발에 1% 있을까 말까예요. 그 정도로 체중을 남겨놓으시고 어프로치를 하신다든지 풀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연습장 가셔서 한번 이 스탠스 폭 체크해 보시고 오른발에 체중 얼마나 남아 있는지, 그 다음에 오른발이 어떤 모양으로 떨어지는지, 제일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깥쪽이 먼저 떨어져야 됩니다. 바깥쪽이 먼저 떨어져야 돼요. 이 동작 연습장 가서 빨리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